개복숭아 나무는 일반 복숭아보다요, 이 수피가 정말 아름다워요. 얘는 가운데 잘라준 거고, 어렸을 적에 이 수피가 이렇게 은빛이에요. 꼭 자작나무 비슷하죠. 이게 나이 먹으면 점점 이렇게 거칠어지겠지만 일단 이렇게 이 싱싱한 젊은 부분은 이렇게 곱습니다. 유달리 개복숭아의 표피는 깔끔해요. 윤이 나요. 그 열매는 일반 복숭아처럼 이렇게 크진 못하고 이렇게 자잘합니다. 기관지 나쁘신 분들한테 좋다 하니까 이 음료가 아주 인기가 있어요. 아주 인기가 있어요. 봄에는 꽃이 펴서 예쁘고요. 여름 되면 이렇게 주렁주렁 맺어주는데 매실 따는 것보다 훨씬 힘이 들어요. 질겨요, 꼬투리가. 그래가지고 요거를 딸 때 그냥 따면은 이 가지가 부러져요. 이렇게 돌리든지 이렇게, 이렇게 잡아 당기면서 이렇게 이렇게 꺾든 꺾어서 따든지, 이걸 이렇게 따면은 좀 무리가 가요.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, 이거는 때가 많이 묻었죠. 이게 복숭아에 털이 많아서 그래요. 그럼 이거를 소금을 조금 넣고 벅벅 닦아요. 그러면은 아주 뿌옇고 시커먼 물이 막 나와요. 그러면 깨끗하게 져요. 그래서 설탕 일 대 일로 넣고 푹 발효를 시킵니다. 처음에는 세상에 그렇게 맛이 없어요. 실패했다 생각했거든요. 그냥 냅둬두니까 그렇게 향기롭고 달달할 수가 없어요. 매실보다 솔직히 더 맛있어요. 이만큼 땄어요. 좋은 하루 되세요.